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 주신 분에 대한 답변이 될 수도 있는 영상입니다. Bullet에 관련된 질문이었는데요. Bullet에 이렇게 RigidSet을 했을 때 RigidSet을 하게 되면 RigidSet 멤버가 아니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세 개의 object를 놔두고요. RigidSet이라고 해서 하나의 덩어리 그 rigid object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는데, 그걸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Bullet RigidSet이라고 하는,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object를 어떤 object들이 포함하고 있는지에 대한 항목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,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새로운 RigidSet 이 안에다가 포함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RigidSet 선택을 하고 이 object 선택을 해서 RigidSet에 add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한 거를 안에다가 포함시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선택해서 remove 이렇게 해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RigidSet에 이렇게 이 부분인데, 이 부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. 뭐 2019라고 하는 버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일 수도 있는데, 이거를 실제로 안 만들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뭐 그건 완전히 에러겠죠. 그럼 밑에 뭔가가 에러 메시지가 나왔을 거라고 보게 되고요. 만약에 이런 RigidSet을 존재하는데 디스플레이가 안 된다던가 아니면 존재하는데 선택할 수가 없는 상태라고 하면 그걸 한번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outliner에 보게 되면 디스플레이 항목에 이렇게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 화면에서 보여지는 그런 방식에 대한 겁니다. 그래서 뭐 DAG Object Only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제하게 되면 눈에는 안 보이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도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. Shape 선택하게 되면 여기 object의 shape이 디스플레이 되고 디스플레이 안 되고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set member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선택 select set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고 안 되고 이런 부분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뭐 어떤 걸 선택해도 얘를 디스플레이를 해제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기 있는 옵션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만약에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object 선택해 보게 되면 이렇게 Attribute Editor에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해 보게 되면 관련된 부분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, 여기에 가보게 되면 이렇게 Bullet RigidSet이라고 이렇게 탭 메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걸 확인하게 되면 실제로 여기 있는 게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.
그리고 보통은 select를 이용해서 이렇게 add를 하게 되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선택된 게 이 RigidSet이라고 하는 이걸 선택한 걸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뭐 방법적으로는 해제를 할 수 없고요. 또 다른 방법을 찾아봤습니다. 윈도우에 어디 갔니? Generate 해보게 되면 hypershade, hypergraph, hierarchy라고 하는 걸 선택해 보게 되면 이 object를 선택하고 이 버튼, 계층 구조를 알 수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해 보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중에 보게 되면 Bullet solver가 있고요. 그 다음 Bullet RigidSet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Bullet rigid, 아, 이건 set initial이고요. 요거 Bullet RigidSet 요걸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요거 선택을 존재한다라고 하면 선택을 하고 얘를 선택을 해서 add를 하게 되면 이렇게 추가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. 뭐 생성이 안 됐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RigidSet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진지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. 만약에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디스플레이 안 되더라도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